사람이 그리워야 사람이다. 양강모. 사람이 그리워야 사람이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니 따뜻한 것이 그립다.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마이크 켜셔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
아, 맞다.
낮춰주세요. 마이크 약간 낮춰주세요.
이렇게요?
아니, 마이크 조금 낮추시고. 네, 네, 됐어요, 됐어요. 네.
사람이 그리워야 사람이다. 양강모. 사람이 그리워야 사람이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니 따뜻한 것이 그립다. 따뜻한 커피, 따뜻한 창가, 따뜻한 국물, 따뜻한 사람이 그립다. 내가 세상에서 태어나 조금이라도 잘하는 것이 있다면 그리워하는 일일 게다. 어려서는 어른이 그립고 나이 드니 젊은 날이 그립다. 여름이면 흰 눈이 그립고 겨울이면 푸른 바다가 그립다. 헤어지면 만나고 싶어 그립고 만나면 혼자 있고 싶어 그립다. 돈도 그립고 사람도 그립고 어머니도 그립고 아들도 그립고 내가 그립고 또 내가 그립다.
살아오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졌다. 어떤 사람은 따뜻했고 어떤 사람은 차가웠다. 어떤 사람은 그리웠고 어떤 사람은 생각하기도 싫었다. 어떤 사람은 만나고 싶었고 어떤 사람은 헤어지기 싫었다. 누군가에게 그리운 사람이 되자. 사람이 그리워야 사람이다. 사람이 그리워해야 사람이다.